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하늘의 문 8-15 퍼펙트 클리어 영상이고요. 이번에는 사황이 등장하면서 에이스의 반감 디버프가 있어서 그거를 주의를 해야 되는 층수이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앞줄에 레이, 데이지, 그리고 뒷줄에 에이스가 등장을 하고요. 여기서 에이스의 달빛 빼기를 버티지 못하면은 시작부터 친구 소환을 사용해야 되고요.
가자. 끝이다.
2라운드는 8-10과 거의 동일하지만은 레이가 빠지고 에이스가 추가된 구조죠.
공격해.
자, 여기서 에이스의 달빛 빼기를 견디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델론즈를 소환시켰고요. 자, 이렇게 해서 8-15를 퍼펙트 클리어하게 되었고요. 일단은 퍼펙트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3분 이내 클리어 조건과 5명 모두가 살아있다는 조건 둘 다만 충족하면 되기 때문에 한 명이 죽으면은 그냥 바로 친구 소환을 해서 클리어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3분을 넘기거나 친구 소환을 하고도 한 명이 죽었다 그러면은 퍼펙트 클리어는 물 건너간 거나 다름없고요. 자, 오, 배터리 부족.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